Word up, son. Word.
저는 랩을 잘 모릅니다. 제가 기억하는 랩이라고는 가끔 쇼미더머니나 무한도전에서 봤던 도끼나 빈지노, BY 등의 무대가 전부입니다. 물론 이분도 있죠.
너를 처음 만난 그날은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러시아 대통령 재임.
그런 저에게 에미넴은 그냥 유명한 외국 래퍼 정도였습니다. 제가 아는 가사라고는 Lose Yourself의 Mom's Spaghetti 정도고요.
Mom spaghetti, mom spaghetti, mom spaghetti, mom spaghetti.
근데 이런 저에게 정말 충격적으로 다가온 어린 에미넴의 역사가 담긴 8마일. 지금부터 그 매력 포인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Something they don't know about me.
우선 알아두셔야 할 건 8마일은 에미넴의 데뷔 이전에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건 맞지만 영화로서의 각색은 이뤄졌기 때문에 100% real story는 아닙니다. 실제 에미넴의 본명은 마샬 브루스 매더스 3세인데 반해 영화 속 캐릭터는 지미 스미스 주니어인 등 일부 다른 점이 있다는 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8마일에서는 에미넴이 절망적인 가난에서 정상으로 올라가는 시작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에미넴은 수백, 수천만원짜리 마이크에 스피커를 쓰겠지만 당시 에미넴은 Lose Yourself 가사에도 나오듯 엄마의 트레일러에 얹혀 사는 건 물론 자동차 산업이 망해가면서 도시 전체가 가난하고 높은 범죄율을 갖고 있는 디트로이트 안에서도 제일 가난한 동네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동차는 수시로 고장나는 똥차에 현직 무명 래퍼인 동시에 제철소에서는 이제 막 들어온 신입, 게다가 본인의 엄마조차도 비웃은 래퍼의 꿈을 자기 자신이 읊조리는 가사만 믿고 달려온 겁니다. 재밌는 건 이 영화는 그 과정을 정말 가감없이 잔인하게 현실적으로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가난함과 비슷하게 불우한 가정 환경인데요. 사실 영화에서는 에미넴의 유년 시절의 성장 과정은 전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자라왔는지 대충 예상이 될 정도로 불우한 현재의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에미넴의 엄마는 에미넴의 학교 동창과 월세를 내며 트레일러에 살고 10살도 되지 않은 어린 동생은 알코올 중독자인 엄마, 그리고 엄마의 남친과 살고 있었습니다. 비유하자면 딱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엄마인데 직장은 수시로 그만두고 돈은 버는 족족 도박 아니면 술, 거기에 아들에게 별 이상한 질문을 다 하기도 합니다.
But he just doesn't like Greg won't go down on me.
이런 환경 속에서 자란 에미넴이기 때문에 어두운 랩, 성공에 대한 욕심, 시궁창에서 탈출하고자 했던 독한 마음이 어디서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도 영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친구들과의 우정입니다. 사실 영화 초반부에 에미넴은 실력은 있는데 정작 랩을 청중들 앞에서 하려면 턱 막혀버리는 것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는 상황에 치닫게 되는데요.
그런 에미넴에게는 늘 붙어다니는 3명의 흑인, 1명의 백인 친구들이 있었는데 흑인 동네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에미넴의 재능을 믿고 무조건 밀어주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진짜 그 친구들이 알아봐준 대로 결국 청중들 앞에서 랩을 터뜨리면서 에미넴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에서 그 친구들의 우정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랩입니다. 에미넴의 영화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저기서 랩이 많이 나오는데요. 에미넴이 상대하는 흑인 래퍼들은 물론 에미넴까지 극중 연출된 장면인데도 진짜 디스전다운 디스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살벌한데도 뭔가 그 단어에 열받고 말고가 아니라 그 살벌한 말들을 라임과 엮어서 표현함으로써 말로 사람을 압도한다는 게 어떤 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Seven digits from your mother for a dollar tomorrow.
하지만 무엇보다 압권인 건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골목으로 혼자 걸어가는 에미넴, 그리고 그 뒤에 깔리는 노래의 전주인데요. 영화 시작 1시간 45분 만에 나오는 Lose Yourself는 파란만장한 젊은 에미넴의 이야기를 읊조리면서 그 짧은 노래에 한 명의 인생이 무겁게 담겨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제목 8마일에 담긴 의미입니다. 8마일은 킬로미터 단위로는 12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가난한 디트로이트, 즉 에미넴이 살던 도시와 부자들이 살던 백인 동네와의 실제 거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가난은 실패, 성공은 부를 의미하는 미국에서 8마일이라는 제목은 부자 동네까지의 물리적인 거리, 그리고 자신의 성공까지의 거리를 중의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바로 에미넴의 연기입니다. 자신의 뮤직비디오에서나 코믹한 영화에서 단기성으로 보여준 연기가 아니라 제대로 된 첫 연기라는 점에서 본인도 우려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감독인 고 커티스 핸슨은 에미넴이 장면 하나하나를 자신이 지시한 대로 완벽하게 소화해냈다고 하는 반면에 에미넴은 커티스 핸슨 감독이 멋이 없었을 장면을 더 멋지게 만들어줬다면서 공을 서로에게 돌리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현직에 떡하니 살아있는 사람을 그것도 자기 자신이 연기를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웃긴 건데 진짜 영화를 보는 내내 하나도 안 웃겼습니다. 오히려 에미넴이 과거에 자신을 연기해서 더 와닿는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극적인 장면들, 거기에 랩 퍼포먼스까지 더해지니까 다큐가 되지 않을까 했던 걱정은 영화가 시작되고 얼마 가지 않아서 와장창 깨질 만큼 훌륭했습니다. 평소에 랩에 관심이 없던 분들이더라도 여러가지 의미로 바닥부터 정상까지 오른 에미넴의 과거를 보시면 생각이 많이 달라지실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페이스북을 보다가 8마일이 5월 9일에 재개봉한다고 해서 제작해본 영상인데 이번 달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2도 그렇고 참 볼 게 많은 달이네요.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